안녕하십니까. 끼많은 용의장군입니다. 오늘 영상은 영어 필기체를 오랜만에 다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영어 영작 공부도 하고 영어 필기체 써보기도 할 텐데요. 영어 영작을 저 역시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표현들 그리고 어떤 상황에 맞게 간략간략하게 많이는 말고 이렇게 간단한 문장을 만들어 보는 그러한 훈련을 해보면서 영어 필기체 공부를 하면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영어 필기체는 많이 써봐야 됩니다. 일단 먼저 써보겠습니다. 자, there was a wallet in the drawer. 지갑이 서랍 속에 있었다 라는 표현이죠. 자, there are, there was 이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내 방에 책들이 많다 라고 할 때 there are many books in my room 이걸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There are many books in my room. 자, 또 there is라는 표현을 해볼게요. 우리 집 근처에 공원이 있다. 어떻게 할까요? There is a park near my house. There is a park near my house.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한번 적어볼게요. 자, there is a park near my hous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그곳엔 사람들이 많았다 라고 과거형으로 어떻게 할까요? There were many people there. 이렇게 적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적어볼게요.
자, 필기체 공부도 하고 영어 영작 공부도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디에 뭐뭐가 있다 라는 표현에 there is, there are 그리고 주어 플러스 장소 라는 표현을 한번 써봤습니다. 자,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There was a wallet in the drawer. 무슨 뜻이죠? 지갑이 서랍 속에 있었다. 지갑이 서랍 속에 있었다 라는 과거형 표현입니다. 그리고 내 방에 책들이 많다. There are many books. 자, 복수형이기 때문에 is가 아니라 are가 썼겠죠. 그죠? There are many books in my room. 자, 다음에 There is a park near my house. 무슨 표현이죠? 우리 집 근처에 공원이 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다음은 그곳엔 사람들이 많았다. 그곳엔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There were many people there. 자, 이런 표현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필기체 공부도 하고 영작 공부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